초반에 이제 집중력, 싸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네요.
네, 경기 준비됐습니다. 1세트 함께 보시죠. 진짜 서포, 예.
이거 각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죠?
불죠?
살 수
이거 스킬
네.
있나요?
다 가지고
자, 대신게 많긴
예.
있으면은 점멸 써도 오!
합니다만 너구리, 아, 예.
기창!
쫓아가서
안 떴어요. 그래도 데미지로
안 떴어요. 그래도 와, 예, 퍼블.
한 칸만
와, 역시 다리우스 데미지로 그냥
역시, 예.
네. 마지막에 옆에서 그냥 허리를 반으로 반토막 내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너구도 대처가 완벽에 가까운 대처였는데 탈출기가
근데
아, 그쪽
아예 없는 건
네,
가면 일단은
아니지만
아, 됐어요.
부딪혀요. 예.
네, 그래도
기창
네.
뜨고 땡기면 아 이거 예.
그리고 이거는 네, 죽었죠.
아, 이거 땡겨졌어요.
이 스킬 쓰면 그때 당기려고 기다렸네요.
네.
그러면 없죠, 도망갈 스킬이.
아, 이번에는 빨리 복귀할 방법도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네, 스프렛도 매복하고 있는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고요.
이건 진짜 너구리 입장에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긴 했어요. 라인은 미는 라인이 되고 있고 저것도 안 먹으면 레벨 차 더 벌어지고 가뜩이나 상황 안 좋은데.
그런 생각도 들어요.
맞덩크 한번 나올 수 있겠는데, 맞덩크.
예.
아,
그래도 잘
자,
땡겼죠?
먹었고요.
이번에 김태드
이거
이거는
정강관에 잡혔어요.
제대로 땡겨.
이거 너무 세상 허무한 죽음이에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앞서 이데스는 그러니까 갱킹을 받아내면서 어떻게 보면 좋게 해석하면 받아내면서 죽은 거잖아요.
네.
그리고 중간에 얘기가 나왔듯이 뭐 정글러들이 뭐 혹은 뭐 미드 라이너들이 뭐 상대 점멸 뽑았어, 라인 밀어넣었어, 드래곤 먹어줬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지금 근데 고개 내밀다가 허무하게 죽은 거라서
아, 맡겨놓은 거 찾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 뭐 얹혀서, 예, 하나 더 예, 아래에서도 찾고 위에서 찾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하긴 해야 되니까. 예.
bottom 듀오도 뛰어오네요.
자,
캐년 쇼메이커가 근처에 있어요.
이거 5대5 잘하면 벌어지겠는데요.
너구리도 있어요. 그냥 안 줘요.
근데 이거는 담원도 조심해야 되지 않나요?
예, 상대편 5명이에요. 아프리카 5명이에요.
예, 담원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서로 합류.
예, 보죠.
자,
네.
이니시를 어떻게
먹었고 쫓아가서,
자, 갈리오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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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출연!
영출연 뺏어왔어요.
네,
그리고 갈리오를 점사.
자, 그리고 여기서 너구리, 핑퐁,
스카리 형, 자, 너구리,
너구리 전면은 있어요.
김, 드레드
자, 드레드,
전면도 빠져나오고 이거 다리우스가 딜을 못하고 있거든요.
들어갔었는데, 자, 반대로 갈리오궁, 이번에 자, 여기서 왔다 갔다, 유칼, 유칼, 유칼이 먼저 죽었고, 조심해!
자, 유칼, 뉴클리어가 활,
그런데 에이밍
그 다음, 자,
네, 자, 긴 죽고,
멀쩡해요. 에이밍 멀쩡해요.
그리고
칼리스타.
네, 뉴클리어가 계속해서
칼리스타가 딜 하고 있는데
그런데
머리를 쏘고 있습니다.
다시 못 들어가거든요.
앞라인 다
트리플 킬!
다시 못 들어가요.
죽었어요.
와,
담원
와, 담원!
4명! 바람 먹고 4명 죽인 것도 아니고 이거 전령 하나 먹고 4명 죽었어.
이게 바로
예, 사일러스.
사일러스
사일러스의 힘!
예. 와, 합류가 아래쪽에도 됐고요. 전부 다.
이거 딱 뺐고 르블랑이 들어가면서 덮어요.
뺏어와서
이게 진짜 대박이었죠.
예.
르블랑이
영웅
꽝!
몸으로 들어가면서 덮어요. 그러니까 진영 무너뜨렸고 상대가 약간 갈렸잖아요. 물론 치열한 어그로 핑퐁 싸움이었고 역으로 또 영혼 출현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누클리어는 지속딜을 계속했어요. 그래도 누클리어가 아까 트리플 킬 먹은 걸로 봤거든요.
예, 트리플 킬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영웅치는 위치가 안 좋네.
아,
뉴클리어 앞에 딱 떨어졌었어요.
진짜 영웅출연 하나로 갈리오랑 다리우스 둘 다 힐 빼갔어요.
타겟팅이 됐습니다. 예. 이게 너구리.
완전
이게
이렇게
나이스죠.
사일러스다.
사일러스, 이게 사일러스다.
이게 사일러스예요.
예, 이게 사일러스다.
예.
다리우스 불러 다시.
물론 기인이 캐리할 수 있어요. 아직 화력 많이 나옵니다.
네. 자, 다시 와. 다리우스 하고 약까지.
와!
아리우스의 구도가 중요한데
오, 예. 자, 그리고 자르반 죽었어요.
호잇 자르반 죽었고 호잇 살았어요.
드레드 죽었고요.
자르반 죽고 진영 무너졌어요.
그리고 긴
이러면 진영 무너졌어요.
길 계속 막고
전멸
진영 무너졌어요.
있어요.
아, 전투 이탈
자, 다리우스 공격기 빼앗았습니다. 녹서스
단
아, 예.
예,
네, 점프 뛰었는데. 예, 예.
손만 들었어요. 예.
아, 예, 예.
예, 손만 들었고 누클리어가 먹었어요. 네.
자, 아무튼 그래도 두 명 잡고 이거 그냥 먹는 거죠.
네.
그래서 아프리카는 예.
지금은 쇼메이커가 다 했죠?
그렇죠.
아이디값 하고 있습니다.
네, 쇼메이커, 르블랑 쇼메이커.
오랜만에 쇼메이커 뉴클리어. 예, 예.
오랜만에 이런 거 기대했거든요.
쇼메이커 뉴클리어 좀 이렇게 이름값 좀 해줘라 하고 있습니다.
솔랭도로 스크린도로 다 의미 없다 대회에서 잘해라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런 데다가 누클리어 호잇은 굉장히 안정감 있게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고 딜러의 역할 중 하나는 그냥 상황이 잘 만들어서 잘 퍼먹는 거거든요.
다리우스 쪽 갱킹을 해서 투자를 했는데 별로 효과를 못 봤어요 지금.
이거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졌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런
자, 드레드가
레벨도
구도면은
들어왔는데 김숙희.
네, 오자마자 바로 죽었고요.
그래도 영출연
자,
저 컨디션
와, 좋은 타이밍 먹었어요.
그런데 애쉬가 와 이거
네. 호잇 좋은 타이밍 선택했어요.
예.
그러면 애쉬가 딜
너구리 대기 중.
그래도 기인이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딜 하면 모르는데 아, 기인도 안 돼요.
긴.
글쎄요, 글쎄 애쉬가 계속 딜하고
예.
화력 차이 나요. 화력 차이.
있거든요. 애쉬가 딜해요.
오, 기인.
긴, 두 번 긴, 두 덩크.
오, 긴. 오, 설마.
진 정말
와,
하지만 두 명 잡고 끝까지 못 가요.
에이밍.
에이밍 죽고.
아, 그런데 쇼메이커가
아, 4대.
쇼메이커
네.
에이밍을 잠재웠어요.
네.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쇼메이커 베스트 경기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본 모든 경기 중에 이번 경기가.
맞습니다. 라인전 단계에서도 잘 찍어 누르고 있었고요.
네, 꽝!
화살.
자, 바로 1.4 캐년이요.
이거 발차기.
캐년.
에이밍 전사.
아, 에이밍이 또 죽었어요.
그 르블랑이 지금 딜탱 마냥
이거는 네.
예.
들어가는데 아무도 못 막죠?
자, 자르반 커 빼앗았거든요.
그러면 대격, 예.
자르반 대격. 네.
묶었어요. 자, 그러면
자, 또 자르 6칼
아, 예.
아, 네.
막타 들어가고요. 두 명 미드 원딜 죽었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캐년의 리신이 상대는 랜턴 믿고 좀 앞으로 나와 있는 느낌이었는데 예, 그걸 그냥 <laughs> 짓밟아 버렸습니다.
네.
와,
그러면 여유 있게. 자, 그리고 하지만 그래도 바론인데요. 열의 아홉은 뒤집어진다는 바론.
자르반이
역전승이 나오면
봤어요, 봤어요.
이거는 죽을 생각하고 해야 할 것
네.
네.
같은데요.
앞서 드레드 한 번 더.
이거 그냥
이거 먹고 죽어야 돼요, 그냥.
예. 아, 그쵸. 먹고 일단 먹고가 중요합니다.
이거는 먹고 죽어야 되는데 와, 대격변!
죽어고가 아, 못 먹고 죽어버려. 아, 대격변에 죽었.
이거는 네, 쇼메이커가 체력 다 깎아놓고 너구리가 마무리했어요.
아, 아, 예. 예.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 약간의 시간이 치명적이에요, 지금은.
예.
아, 정말 르블랑 한번 왜곡을 앞으로 들어올 때마다 가슴이 덜컥덜컥 하거든요.
아, 근데 꿀밤이라도 매겨버리고 죽을
자, 이거 예.
움찔움찔하죠.
텐데 그게 안 됩니다. 그냥 도망가요.
그리고 와서 와, ST 뉴클리어
앞에 꽂고 에이미 원딜 죽인다.
그리고 아, 뒷전멸.
젤리까지 다 위험.
자, 궁
영웅출연 들고
네, 갈리오 영출연 됐어요.
뽑았고요. 영웅 출연 들고
있어요.
영출연 됐어요.
있어요.
영출연 영웅 필요 없어요.
아니, 애쉬 안무빙 triple kill.
필요 없어요, 그냥. 사일러스면 충분.
Triple kill 영웅 출현.
영추 세레머니.
세레머니! 쌍둥이 타워 깨고 하나. 쌍둥이 타워 둘.
나머지 두 개 발차기.
네, 캐년 기분 좋게 레이저에
네.
상대 에이스를 이렇게 또 마무리하고요.
죽어줍니다. 네.
아몬
그리고 넥서스를 깨면서 담원 GG!
GG.
제제.